오늘따라 주인의 목소리가 유난히 밝았던 것을 나는 기억합니다. 평소보다 한 톤 높은 그 목소리로 주인이 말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곳에 가는 거야. 나는 그 말의 의미를 알 수 없었지만 주인의 들뜬 기분이 내게도 전염되어 꼬리를 흔들며 현관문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차에 타는 순간부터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들이 낯설었지만 주인의 손이 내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안심이 되었습니다. 애견 카페라는 곳에 도착했을 때 나는 내 눈을 의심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수많은 개들의 냄새가 코를 찔렀고 넓은 공간 곳곳에서 들려오는 짖는 소리와 뛰어다니는 발소리가 귓가를 가득 채웠습니다. 여기는 마치 개들만을 위한 천국 같았습니다. 푹신한 쿠션들이 여기저기 놓여 있었고 씹을 수 있는 장난감들이 바구니에 가득 담겨 있었으며 무엇보다 함께 뛰어놀 수 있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주인이 목줄을 풀어주는 순간 나는 마치 날개를 단 것처럼 자유로웠습니다. 골든 리트리버 한 마리가 다가와 냄새를 맡았고 우리는 금세 친구가 되어 카페 이곳저곳을 누비며 뛰어다녔습니다. 작은 푸들은 장난감을 물고 나를 쫓아오라는 듯 도망갔고 나는 그 뒤를 따라가며 신나게 웃었습니다. 개도 웃을 수 있다는 것을 그때 알았습니다. 입을 벌리고 혀를 내밀며 숨을 헐떡이는 것이 바로 웃음이라는 것을요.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한 시간이었을까요? 두 시간이었을까요? 정신없이 놀다 보니 목이 말라 물을 마시러 갔고 다시 뛰어놀다가 지쳐서 쿠션에 누웠다가 또 일어나 놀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주인이 보고 싶어졌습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곳에서 신나게 놀았으니 이제 주인에게 가서 오늘 하루가 얼마나 즐거웠는지 온몸으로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주인의 무릎에 앞발을 올리고 얼굴을 핥으며 고마워요. 정말 최고의 하루였어요. 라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나는 카페 안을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주인은 보통 구석에 있는 테이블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나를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주인이 없었습니다. 다른 테이블을 살펴봤지만 주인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화장실에 간 걸까요? 나는 입구 쪽으로 걸어가 문을 바라봤습니다. 곧 돌아오겠지. 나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처음 10분 정도는 전혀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주인이 화장실에 갔거나 전화를 받으러 밖에 나갔거나 아니면 차에 뭔가를 가지러 갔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입구 근처의 쿠션에 앉아서 문을 바라보며 기다렸습니다. 다른 개들이 다가와 놀자고 했지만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지금은 놀 기분이 아니었습니다. 주인을 기다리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문이 열릴 때마다 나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들어오는 사람은 낯선 사람들 뿐이었고 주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30분이 지나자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가슴 한가운데가 묵직하게 눌리는 것 같았고 숨을 쉴 때마다 뭔가 걸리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카페 안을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테이블 밑도 들여다보고 구석진 공간도 확인했습니다. 혹시 주인이 잠들어 있는 건 아닐까? 혹시 내가 못 본 곳에 숨어 있는 건 아닐까 하는 희망을 품고 말입니다. 하지만 주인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카페 직원에게 다가가 꼬리를 흔들며 낑낑거렸지만 직원은 내 머리를 쓰다듬어 주기만 할 뿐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다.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이 조금씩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오후에 밝은 햇살이 사라지고 주황빛 노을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나는 다시 입구로 돌아와 앉았습니다. 이번에는 쿠션에 앉지 않고 딱딱한 바닥에 배를 깔고 엎드렸습니다. 턱을 바닥에 대고 눈만 문 쪽을 향한 채 말입니다. 주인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가장 먼저 달려가고 싶었습니다. 주인님, 어디 갔었어요? 걱정했잖아요. 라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물론 말은 할 수 없지만 온몸으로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카페 안의 개들이 하나둘 주인들과 함께 떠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함께 놀았던 골든 리트리버가 주인의 부름을 받고 기쁘게 달려가 목줄을 채우고 문을 나섰습니다. 작은 푸들도 시베리안 허스키도 웰시코기도 모두 자신의 주인과 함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카페 안은 점점 한산해졌고 남아있는 개들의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모두 집에 가는 시간이라는 것을요. 그렇다면 우리 주인은 언제 오는 걸까요? 나를 데리러 오는 걸까요? 2시간이 지났습니다. 카페의 조명이 켜졌고 창밖은 이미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직원들이 테이블을 닦고 바닥을 쓸고 장난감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여전히 같은 자리에 엎드려 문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움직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만약 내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주인이 온다면 어떡하죠? 주인이 나를 찾지 못하고 다시 가버린다면 어떡하죠? 그런 생각이 들자 발 하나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나는 그저 기다렸습니다. 주인을 기다렸습니다. 한 직원이 내게 다가와 밥그릇을 내밀었습니다. 사료가 담긴 그릇이었지만 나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지금은 밥을 먹을 기분이 아니었습니다. 배가 고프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하루 종일 뛰어놀았고 마지막으로 먹은 것은 아침이었으니 당연히 배는 고팠습니다. 하지만 밥을 먹는다는 것은 주인이 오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같았습니다. 주인은 곧 올 거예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올 거예요. 나는 그렇게 믿고 싶었습니다. 직원들끼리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게 아까부터 계속 저러고 있어. 주인이 안 오나 봐. 전화해봤어? 번호를 남기지 않았대. 설마 버린 건 아니겠지? 그 말이 귓가에 꽂혔습니다. 버렸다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주인이 나를 버렸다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주인은 매일 아침 내 밥을 챙겨주고 산책을 시켜주고 잠들기 전에 내 배를 쓰다듬어 주던 사람이잖아요. 그런 주인이 나를 버릴 리가 없습니다. 절대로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작은 의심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아침 주인의 행동이 조금 이상했던 것을 떠올렸습니다. 평소보다 더 오래 나를 쓰다듬었고 눈빛이 어딘가 슬퍼 보였습니다. 차에 타기 전 주인이 내 얼굴을 두 손으로 감싸 안고 한참 동안 바라보던 모습도 떠올랐습니다. 그때 주인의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던 것 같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저 주인이 나를 사랑해서 그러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설마 그게 작별 인사였을까요? 설마 그게 마지막이었을까요?
밤이 깊어갔습니다. 카페의 손님들은 모두 떠났고 직원들도 하나둘 퇴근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여전히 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제는 앉은 자세로 바뀌어 있었지만 시선은 여전히 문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주인님, 제발 오세요. 문이 열리고 주인이 들어오면 나는 모든 것을 용서할 거예요. 늦어서 화내지 않을 거예요. 오래 기다려서 서운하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저 주인 품에 안겨 꼬리를 흔들며 돌아왔네요. 보고 싶었어요. 라고 말할 거예요. 한 직원이 매니저로 보이는 사람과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저 개 계속 저러고 있는데. 내일 아침까지 주인이 안 오면 보호소에 연락해야겠어. 보호소라는 단어에 온몸이 굳었습니다. 보호소는 버려진 개들이 가는 곳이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가면 다시는 주인을 볼 수 없다는 것도요. 아니에요. 나는 보호소에 가지 않을 거예요. 주인이 올 거예요. 내일 아침이 되기 전에 주인이 문을 열고 들어올 거예요. 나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믿고 싶었습니다. 그것만이 내가 버틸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었으니까요. 카페의 불이 꺼지고 건물 안은 어둠에 잠겼습니다. 직원들은 모두 퇴근했고 나는 혼자 남겨졌습니다. 정확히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카페에는 항상 머무는 개들이 몇 마리 있었고 그들은 이미 자신들의 잠자리에서 편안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잠들 수 없었습니다. 여전히 문 앞에 앉아 어둠 속에서도 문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주인이 밤늦게라도 올지 모른다는 희망을 버릴 수 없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몸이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하루 종일 놀았고 저녁도 먹지 않았으며 물도 거의 마시지 않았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고 눈꺼풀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래도 나는 자리를 지켰습니다. 잠들면 안 돼. 주인이 오는데 내가 자고 있으면 어떡해. 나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하며 간신히 정신을 붙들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거리는 텅 비어 있었고 가로등 불빛만이 쓸쓸하게 인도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주인은 오지 않을 거라는 것을요.
오늘도, 내일도, 아마 영원히요. 그 깨달음이 가슴을 짓누르는 순간 처음으로 소리를 냈습니다. 낮고 긴 울음소리가 목구멍에서 새어나왔습니다. 그것은 슬픔의 소리였고 배신감의 소리였으며 절망의 소리였습니다. 나는 내가 이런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평소에 짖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영혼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울음이었습니다. 왜 나를 버렸나요? 내가 뭘 잘못했나요? 나는 항상 좋은 개였잖아요. 주인이 출근할 때 배웅했고 퇴근하면 현관에서 기다렸으며 슬퍼 보일 때는 곁에서 위로했습니다. 명령을 잘 따랐고 집을 어지럽히지 않았으며 다른 개들에게 친절했습니다. 그런데 왜 나를 버렸나요? 나이가 들어서인가요? 더 이상 귀엽지 않아서인가요? 돈이 많이 들어서인가요? 이유가 무엇이든 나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나에게 주인은 전부였는데 주인에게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던 걸까요? 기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처음 주인의 집에 왔던 날, 작은 강아지였던 나를 품에 안고 이제부터 우리 가족이야 라고 말하던 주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으로 산책을 나갔던 날, 세상이 얼마나 크고 신기한지 알게 된 그날도 떠올랐습니다. 겨울밤 주인의 침대 곁에서 잠들었던 따뜻한 기억들, 주인이 아플 때 곁을 지켰던 날들, 함께 공원에서 놀았던 수많은 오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그 모든 순간들이 진짜였다고 믿었는데 이제 와서 보니 나만 진심이었던 걸까요? 밤은 깊어만 갔고 나는 결국 바닥에 몸을 웅크렸습니다. 더 이상 앉아있을 힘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고개만은 문 쪽을 향한 채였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주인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나는 작고 초라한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한때 누군가에게 사랑받았지만 이제는 버려진 존재. 한때 집이 있었지만 이제는 갈 곳 없는 존재. 그렇게 나는 내 인생에서 가장 긴 밤을 보냈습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왔을 때 나는 여전히 같은 자리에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잠을 잤는지 깨어 있었는지도 모를 정도로 몽롱한 상태였습니다. 카페 문이 열리고 직원이 들어왔을 때 나는 본능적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혹시 주인일까 하는 기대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물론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직원은 안타까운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다가 전화기를 꺼내 어딘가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 낯선 여자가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동물보호소에서 온 사람이었고 나를 데려가기 위해 온 것이었습니다. 나는 저항하고 싶었습니다. 여기서 계속 기다리고 싶었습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주인이 마음을 바꿔 돌아올지. 하지만 몸에 힘이 없었고 여자가 조심스럽게 목줄을 채웠을 때 나는 순순히 따라갔습니다. 싸울 기력조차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차를 타고 가는 동안 창밖 풍경을 바라봤습니다. 주인과 함께 차를 탔던 어제가 얼마나 먼 과거처럼 느껴지는지 모릅니다. 겨우 하루가 지났을 뿐인데 세상이 완전히 달라져 버렸습니다. 보호소에 도착했을 때 나는 무기력하게 여자를 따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다른 개들의 울음소리가 복도를 가득 채우고 있었고 소독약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이곳이 내가 앞으로 살아갈 곳인가 하는 생각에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보호소의 사람들은 친절했습니다. 한 직원이 내게 밥을 가져다 주었고 많이 놀랐지? 이제 괜찮아 라고 말하며 내 등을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처음으로 이틀 만에 밥을 먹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팠지만 목구멍으로 음식이 잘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조금씩 먹었습니다. 살아야 한다는 본능이 나를 움직였습니다. 물을 마시고 제공된 담요 위에 누웠을 때 처음으로 눈물이 흘렀습니다. 개도 우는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날 나는 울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나는 여전히 슬펐지만 조금씩 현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주인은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요. 나는 버려졌다는 사실을요. 하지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보호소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은 새로운 가족을 찾으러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떤 개들은 행복하게 새 주인을 만나 이곳을 떠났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나도 다시 사랑받을 수 있을까? 나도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까?
어느 날 한 가족이 내 우리 앞에 멈춰섰습니다. 젊은 부부와 어린 딸이었습니다. 딸아이가 나를 보며 엄마, 이게 눈이 슬퍼 보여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엄마가 직원에게 내 사연을 물었고 직원은 애견 카페에서 버려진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부부는 서로를 바라보며 무언가 이야기를 나누었고 딸아이는 손가락을 우리 사이로 넣어 내게 다가왔습니다. 나는 조심스럽게 그 손가락 냄새를 맡았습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냄새였습니다. 이 개를 데려가고 싶어요. 부부가 말했습니다. 그 순간 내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다시 버려지면 어떡하죠? 다시 배신당하면 어떡하죠? 하지만 동시에 희망이 싹 텄습니다. 어쩌면 이번에는 다를지도 몰라. 어쩌면 이 사람들은 나를 진짜로 사랑해 줄지도 몰라. 새 가족의 차에 타는 순간 나는 뒤를 돌아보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 이제는 앞을 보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새 집에 도착했을 때 낯선 냄새들이 코를 간지럽혔지만 이상하게도 거부감이 들지 않았습니다. 딸아이가 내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희망이라고 부를래요. 이 아이가 우리 가족에게 온 것도 희망이고 이 아이가 다시 행복해지는 것도 희망이니까요. 희망이라는 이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전 이름은 이제 과거와 함께 묻어두고 싶었습니다. 나는 희망이가 되기로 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조심스러웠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천천히 먹었고 새 가족이 외출할 때면 불안해하며 문 앞을 서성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항상 돌아왔습니다. 매번 약속한 시간에 웃으며 내 이름을 부르며 돌아왔습니다. 서서히 마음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딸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오면 나를 꼭 안아주었고, 아빠는 저녁마다 산책을 시켜주었으며 엄마는 내가 좋아하는 간식을 챙겨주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온 가족이 거실 소파에 모여 앉아 있을 때 나는 처음으로 그들의 무릎에 머리를 기댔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한번 무너진다고 해서 영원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상처는 남지만 그 상처 위에 새로운 사랑이 자랄 수 있다는 것을요. 나를 버린 첫 번째 주인을 용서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 평생 그 상처는 가슴 한구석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새로운 사랑을 거부할 수는 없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따뜻한 거실에서 가족들에 둘러싸여 있는 이 순간이 진짜라는 것을 믿기로 했습니다. 애견 카페에서의 그날은 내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날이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버려진다는 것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나, 희망이는 이제 내 이야기를 다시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행복한 결말을 향해서요. 밖에서 빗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그 소리에 불안해했을 것입니다. 주인이 비 오는 날 나를 버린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 때문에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비 오는 날은 그저 비 오는 날일 뿐 더 이상 두려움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딸아이가 담요를 가져와 내 몸을 덮어주며 우리 희망이 따뜻하게 자라고 속삭였습니다. 나는 눈을 감았습니다. 이제는 평화롭게 잠들 수 있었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이 가족이 곁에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으니까요. 애견 카페에서 보냈던 그 끔찍한 밤을 때때로 떠올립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은 나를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의 행복이 얼마나 소중한지 일깨워주는 기억이 되었습니다. 한 번 버려졌던 개가 다시 사랑받을 수 있다는 것, 상처받은 마음도 치유될 수 있다는 것. 끝이라고 생각했던 순간이 실은 새로운 시작이었다는 것을 나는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내 이름, 희망의 의미라는 것을요. 1년이 지난 지금 나는 완전히 다른 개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가끔 문 앞을 서성이는 버릇이 있지만 이제는 불안해서가 아니라 가족을 기다리는 설렘 때문입니다. 딸아이와 함께 공원에서 뛰어놀고 아빠와 아침 산책을 하며 엄마의 요리 냄새를 맡으며 부엌을 어슬렁거립니다. 평범하고 행복한 일상입니다. 가끔 애견 카페 앞을 지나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가슴이 철렁하지만 이내 괜찮아집니다. 그곳은 더 이상 내 악몽의 장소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강한지 증명하는 장소가 되었으니까요. 나는 버려졌지만 포기하지 않았고 상처받았지만 다시 사랑할 용기를 냈으며 절망했지만 희망을 선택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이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버려진 것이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누군가 당신을 떠났다고 해서 당신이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요. 가장 어두운 밤도 결국 끝나고 아침은 반드시 온다는 것을요. 나처럼요. 애견 카페의 그 끔찍한 밤을 견뎌낸 나처럼 당신도 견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도 행복이라는 이름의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희망입니다. 버려졌지만 다시 일어선 개. 그리고 이제는 누구보다 행복한 개입니다.